안녕하세요. 오늘은 합정에 등장한 미트북입니다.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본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촬영되었다는 사실을 알리며 합정에 위치한 고기 맛집인 육지를 방문하려다 육지가 예 화재로 휴업하셔서 급하게 다른 맛집을 찾다 방문한 곳을 리뷰하게 되었음을 알립니다. 육지는 다행히도 큰 피해는 없었는지 다시 영업 중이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의 맛집 리뷰 시작합니다. 오늘은 전국 열아홉 개의 매장을 가지고 있는 프랜차이즈인 금성회관의 본점 합정에 왔습니다. 일단 웨이팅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많은 것도 있겠지만 테이블 수가 그리 많은 편은 아니었고 더군다나 제가 방문하기 전에 단체 손님이 계셨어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들어갔습니다. 매장 앞을 보니까 십 분 이상 웨이팅할 시엔 계란찜을 서비스로 제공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계란찜 먹고 싶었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십 분 이내로 웨이팅이 끝나서 빨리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복고풍의 인테리어, 임금님의 수라상과 같은 반찬 그릇. 일단 디자인에 조금 신경 썼다? 스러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일단 자리에 앉았고 반찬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리코타 치즈 샐러드, 감자 샐러드, 돈가스 소스와 빵가루, 갓김치, 와사비, whole grain 머스타드 등 이렇게 있었습니다. 돈가스와 빵가루는 사실 직화장인을 다녀온 저로서는 굉장히 반가운데요. 물론 도박에 가까운 정배는 아닌 소스 조합인 만큼 고기의 질이 받쳐주어야 하기에 일단 기대해보겠습니다. 일단 주문은 목살과 금성 생갈비 이 인분씩 주문했고요. 신기한 게 삼겹살이 없더라고요. 아마 금성 생갈비가 뼈 삼겹이라 따로 삼겹살이라는 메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주문하고 나니 네이버 리뷰 이벤트로 룰렛을 돌릴 수 있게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뭐 소문난 똥손이라 친구한테 맡겼는데
오, 감사합니다. 야, 육회?
아니 무려 이 등 상품이 육회를 타오더라고요. 진짜 말도 안 돼. 아무튼 육회가 먼저 나왔고 노른자랑 배랑 스카스카해서 먹어줍니다. 일단 고기질은 돼지고기를 주력으로 하는 맛집이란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좋았습니다. 그냥 시중에서 파는 육회랑 맛이 비슷했어요. 물론 육회를 주력으로 하는 맛집들과는 당연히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지만 고기가 신선하다는 게 온몸으로 체감이 되더라고요. 일단 good! 육회를 음미하던 도중에 고기가 나왔습니다. 고기의 때깔은 사실 일반 고깃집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숯을 넣어주시는데요. 와, 이 열기 뭐지? 아무리 숯을 쓰더라도 소문난 맛집이 아닌 이상 일반적인 식당들은 불의 세기가 그렇게 세게 느껴지지 않는 곳들이 대부분인데 오, 엄청 세더라고요. 얼굴에 땀이 나고 빨개질 정도로 숯의 열기가 엄청났습니다. 당연히 이런 숯에 굽는 고기 맛은 엄청나겠죠? 일단 기대감을 안고 직원분들이 고-, 익혀주시는 고기를 감상하며 고기 익는 걸 기다려보겠습니다.
어.
목살부터 먹어볼게요. 일단 제가 기대했던 소스인 돈가스 소스와 빵가루에 찍어 먹어보았어요. 오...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난번 직화장인에서 먹었던 그 맛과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당연한 것이 부위도 다르기도 하고요. 육질은 그렇게 월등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평범한 고기 중에선 가장 월등하다라는 평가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은 이렇게 해도 정말 맛있는 고기임은 분명한데요. 음, 입이 그렇게 높아져서야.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적인 식당들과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퀄리티를 가졌습니다. 리코타 치즈랑도 곁들여서 먹어봤는데요. 사실 이 두 음식의 조합이 그렇게 좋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리코타 치즈의 퀄리티가 고깃집답지 않게 브런치 맛집 이런 곳들 못지않게 좋더라고요. 적당히 느끼하면서 적당히 달고 적당히 고소해서 너무 맛있었습니다. 전체적인 평으로는 고기의 맛이 소금만 찍어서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월등히 훌륭하진 않아서 오히려 쌈장, 돈가스 소스와 빵가루 이런 소스들과 함께 곁들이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기의 질이 나쁘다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비교적 자극적인 소스들과 곁들여 드시는 것이 훨씬 맛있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갈비도 먹어봤고요. 일단 갈비 정말 맛있었습니다. 오히려 삼겹살보다 더 맛있다고 느껴질 정도였어요. 고기가 야들야들하니 그 육즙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입안에 육즙은 가득 차는데 느끼하지도 않고 고소한 기름이 입안을 뒤덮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중간중간에 버섯도 먹어줬습니다. 고기를 다 먹어본 제 총평, 전체적으로 맛의 퀄리티가 높은 느낌이었습니다. 만 뭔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부족한 느낌이었어요. 이 부족함은 대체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뭔가 고기의 감칠맛이 좀 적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생각을 해보면 고기가 맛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계속해서 먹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물론 젓가락질을 쉬지 않고 계속 먹긴 했지만 뭔가 뒷맛에서 한 번 더 치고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부족했습니다. 물론 정말 백 퍼센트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물론 평균치의 고기보다 월등히 맛있는 정도인 건 맞지만 누가 봐도 아무도 부정하지 못하는 맛집이란 타이틀을 가질 정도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냉면의 마지막으로 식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냉면은 딱 적당히 고깃집 냉면이에요. 다른 곳들과 다른 점은 크게 없고 시원하니 적당히 맛있었습니다. 자, 계산을 했고요. 금성 생갈비와 목살 이 인분씩, 물냉면 두 개에서 총 칠만 사천 원 결제했습니다. 정말 맛있다 라고는 말씀을 드리기가 힘들지만 그래도 한 끼 식사 든든히 했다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식사를 위한 맛집은 될 수 있지만 고기만을 즐기기 위한 맛집은 되기 조금 힘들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주변에 있으면 친구들과 한 끼 식사하기에 정말 손색이 없는 곳이고 앞으로도 지인들을 만나거나 할 때 근처에 금성회관이 있다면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도 합정 근처에서 식사나 회식 장소 찾고 계시다면 정말 손색 없는 금성회관 합정본점 가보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